뭐지? 아, 안 보여. 라이터, 설마? 어, 어, 아, 드, 드디어, 드, 드디어, 탈, 탈, 트, 트, 탈, 탈, 탈출! 오, 어떤, 빠바빵. 아, 티, 튕겼네. 아, 티, 튕기네. 튕기네. 엄매. 렉 쩔어요. 어. N, D, N. 어머. <clears throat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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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자, 클로징은 이렇게. 살았어. 꺼지면 어떡해. 어, 어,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그렇다면 그랜드TV 구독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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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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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그랜드TV 구독하기, 영웅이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애플이도 사랑해주세요. 어, 어. 자, 뿅!